통일교 청년들이 평화를 외친다. 통일교 청년들이 자유를 외친다.
선구자의 길을 걸어온 문선명 총재.
안녕하세요. 신방송국입니다. 오늘은 서울 시청역에서 진행되고 있는 통일교 청년 집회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분명 북한과의 교류를 통해 남북한의 통일 문제에 알게 모르게 영향을 끼쳐왔다.
과연 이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일사에서 그가 걸어온 행보는 컸다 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사이비가 아닙니다. 우리는 불법 집단이 아닙니다. 우리는 인류의 평화를 위해 헌신해온 한 가족이며 문선명 한학자 총재 양이분의 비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맞습니까? 네, 이 시간 동안 모든 프로그램과 스피치를 통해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어떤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다 함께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자랑스러운 자랑스러운 통일교 청년입니다. 문선명 총재님과 한학자 총재님께서는 단지 종교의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이 땅 위에 펼치기 위해 일생을 바쳐오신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바라신 하나님의 꿈은 모든 인류가 하나님 아래 인류 한 가족으로서 살아가는 세상, 전쟁과 폭력, 억압이 사라지고 사랑과 평화가 뿌리내린 세상이 바로 양이분의 진정한 꿈이셨습니다. 양이분의 생애는 평화의 역사이며 분열된 세상을 하나로 모으는 길이셨습니다. 냉전이 전 세계를 뒤집었던 시기, 양이분께서는 이념과 사상의 장벽을 넘어서 인류가 하나 될 수 있는 다리를 놓으셨습니다. 종교, 국가, 인종의 경계를 넘어서 대화와 화해의 장을 여시고 서로를 적대시하던 이들이 하나님 뜻 아래 사랑으로 사랑으로 만나는 자리를 여셨습니다. 총재 양이분께서 강조하신 것은 단순한 제도나 권력이 아닌 진정한 하나님 중심한 민주주의였습니다. 총재 양이분께서는 이 진정한 민주주의를 통해서 이념과 종교, 사상, 국경을 넘어서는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갈등을 힘으로 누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평화의 비전으로 녹여내고 하나로 엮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평생을 살아오신 우리 한학자 총재님의 진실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살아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며 문선명 총재님과 한학자 총재님의 꿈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갈등을 넘어 대화로, 분열을 넘어 화해를 선택하고 그 길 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특별히 한학자 총재님께서는 수많은 도전과 상처 속에서도 문선명 총재님의 타계 이후 한민족의 정신을 다시 일깨우며 끝까지 남북 통일을 완성하고자 하는 하늘의 비전과 방향으로 이 시대를 지금도 이끌고 계십니다. 저는 그 비전을 따라 이 시대의 청년으로서 그리고 하늘 가정의 아버지로서 하나님을 중심한 인류 한 가족의 이상과 남북 통일이라는 사명을 실천하는 하늘의 주역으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저는 그러한 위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무엇보다 남북 통일의 실현을 위해 더 나아가 하나님을 중심한 인류 한 가족의 세상을 이루겠다는 신념으로 그 뜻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하늘의 뜻을 품고 실천하는 청년 여러분 한 분이야말로 하나님을 중심한 인류 한 가족 그리고 남북 통일을 열어가는 희망의 주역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평화는 혼자만의 다짐으로는 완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위해주는 마음을 모은다면 분명 세상을 바꾸는 큰 물결이 되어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각자의 삶에서 평화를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이번 집회에 참여해 보시니 어떠셨나요?
이런 추운 날 속에서도 식구님의 그 하늘부모님 참부모님께 향한 뜨거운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다시 하늘부모님 참부모님을 정말 사랑한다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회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까요?
네, 먼저 저희 지금 이 상황은 정말 어려운 상황에 있는데 그 사람들이 우리 교회가 뭔가 이단 교회라는 뭔가 오해를 좀 부를 수 있으면 좋겠다고 그 진심으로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도 앞으로 많은 것을 할 수 없어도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생활 속에서 하나하나를 실천하고 싶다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집회에 참여하시면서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참 부모님 양이분의 업적들과 또 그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희망을 많이 느꼈고 정말 자랑스럽다라는 마음이 가장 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사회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까요?
지금 뉴스나 뭔가 기사들을 보면 조금 안 좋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생각보다 많은 오해를 하고 계신다. 정말 이 집단은 좀 더 자세히 보면 너무나도 많은 사랑을 가지고 있고 또 함께하고 싶은 그런 집단이니까 저희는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저희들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